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부모 멘토링.
멘토링.
매주 이 시간, 여러분 많은 부모님들이 기다리고 있는 시간입니다. 부모 멘토링. 한국좌우뇌개발연구소 홍양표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아침입니다 박사님.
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정말 반응이 뜨거웠던 게요. 그 미각에 대한, 그러니까 미각으로 우뇌를 발달시키는 방법.
네. <laughs> 네. 네, 네.
이 어떤 맛이니.
네.
그때 참 감동이었는데요. 뭐 다른 거 없었습니까? 좀 하나 더. 청각?
사실은 그게 오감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가 보통 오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렇죠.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자, 이렇게 했는데 예를 들어서 미각은 아까 얘기했지만 아이가 맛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해 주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 다시 말해서 눈은, 청각은, 아니 듣는 게 아니라 시각은 눈으로 볼 때 그 감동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애가 무지개가 떴어요. 그럼 딱 보면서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계산하면서 보는 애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정말 무지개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 진짜 무지개 본 적 있어요?
있죠. 무지개 본 적 있죠.
진짜 빨주노초 파남보든가요?
그러니까 사실 다 세보진 않았고 그냥 이게 배운 대로가 나왔구나.
안 봤죠. 그냥 배운 대로 사실은 가만히 보면요, 빨주노초 파남보가 아니에요. 빨주노초 파남보라고 가장 아름다운 색을 누군가가 학문적으로 써놔서 그렇지, 정말 그 나이아가라 폭포가 보니까 무지개가 확 떠있을 때 보니까 빨주노초 파남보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야,
그거는 시각적으로 자세히 보지 않으면 그냥 머릿속에 이미 고정관념으로 빨주노초 파남보야. 자, 그러면 자, 지금 학교 위에 무지개가 떴어요.
그랬구나. 예.
애들 보고 선생님이 얘들아 무지개 떠서 빨리 나가봐 그랬더니 무슨 색깔인지 보고 와 그랬어요. 빨주노초 파남보를 외운 애들은 보긴 봐요. 근데 머릿속에서는 얘는 보지만 빨주노초 파남보가 이미 그려져서 보기 때문에 얘는 잘 못 본다는 거죠.
오.
근데 무지개 색깔을 모르는 애는 가서 쳐다봐. 저게 무슨 색이지? 빨간색인가? 노란색인가? 계속 생각을 하고, 예, 그 다음에 그만 와 그랬는데도 계속 고민해.
막 좀 뿌옇잖아요, 약간.
즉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이게 무슨 색일까? 무슨 생각을 해요. 얘는 결론은 얻지는 못했지만 얘보다 엄청난 많은 생각을 얻은 거예요. 뇌 발달이 된 거죠. 다시 말해서 아이들이 산에 가서 봤을 때 이게 무슨 색깔인지 잘 보게 하는 것. 예를 들어서 밥을 먹을 때마다 아까 좀 맛을 보라고 그랬잖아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게 뭐예요? 냄새부터 맡아보자는 거예요.
후각도 있구나.
그러면 냄새를 맡아보면서 여기에는 어떤 양념이 들어갔는지를 미리 한번 생각해서 후각과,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 이 감각 능력이 전체 뇌 발달이에요. 그래도 촉감 만져보라 그랬잖아요.
예.
또 입으로 보고 눈으로 보는데 이미 고정관념을 버린 상태에서 어떤 색깔인지, 예를 들어서 나뭇잎을 하나 땄어요. 그럼 정확하게 얘가 정말 무슨 색인지를 한번 보게 하고, 사과를 샀어요.
어. 어.
사과가 빨간색이 아니란 말이에요. 한쪽은 빨갛기도 하고 다 색깔이 다른데 그냥 사과는 무슨 색?
푸르스름하기도 하고.
빨간색.
음.
그러니까 얘가 시각을 통한 뇌 발달을 놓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어머니가 사과를 사왔으면 이걸 갖다가 자, 이게 무슨 색인가? 한번 정확하게 색깔을 종류별로 나눠보자. 그럼 이 안에도 볼 수 있는 색깔은 어떤 애는요 5가지를 찾아요.
어.
노란색도 찾고요, 연두색도 찾고요, 붉은색도 찾고 빨간색도 찾고 막 찾아내요. 이게 뇌 발달이란 말이에요.
대단합니다.
네. 근데 이걸 누가 하냐고요?
야, 지금 누가 해야 됩니까?
부모가.
이 방송을 듣고 여러분이 <laughs> 해주셔야 됩니다.
어머니가 해줘. 그래서 제가 항상 애를 교육할 때 누구를 같이 한다?
음.
저는 애들만은 안 해요.
어.
항상 그래서 저희가 시범하는 시범 군단들은 토요일 날 해요. 왜?
음.
부모가 같이.
오늘 부모와 함께 또 이 교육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요. 자, 중요한 것은 오늘 이제 우뇌 영역 좀 발달시키는 방법 가운데 박사님께서 그러셨어요. 좀 뇌가 열려야 한다고.
네네.
열리는 뇌. 오늘 이 부분 좀 설명해 주신다고요?
네. 사실 뇌 발달 뇌가 열리는 건데 그냥 놔둬도 자연적으로 아이들 뇌가 열리는 게 있어요.
음. 어.
그 열리게 하기 위해서 사실은 흥미. 왜 게임에 아이들이 빠지는지 아세요?
오.
딱 하나죠. 재미예요.
재밌죠?
근데 공부는 왜 안 해요?
재미없습니까?
재미없어서. 그죠? 그러면 왜 재미없어?
흥미.
이해가 안 되니까.
음.
그럼 어떤 애는 왜 공부가 재밌냐는 거. 이해가 되니까. 그런데 뇌가 열린다는 거는 공부가 재밌다는 거예요.
어.
그럼 어느 때 열리냐? 아이가 뇌가 열린 거를 어머니가 알아차림을 해야 돼요.
어.
알아차림. 예를 들어서 아이가 어느 날 책을 엄마 책 좀 읽어주세요. 이게 듣는 뇌가 지금 뭔가가 요구. 지금 배고프면 엄마 밥 주세요라고 온 것처럼 얘가 엄마 이것 좀 읽어주세요라고 왔을 때는 꼭 그 시간에 읽어주란 말이에요. 조금 있다 엄마 설거지하고 이미 늦었어요.
어. 어.
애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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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요. 근데 엄마가 재미난 드라마 봐. 알았어 엄마 조금만 기다려. 좀 이따 왜? 얘도 이미 끝났어요. 됐어 엄마.
어.
뇌가 열렸을 때를 놓치지 말아라. 그럼 엄마가 설거지를 해요. 엄마 엄마 불러. 그럼 그때 바로 설거지하던 손을 멈추고 왜? 라고 물어봐 줘야죠. 드라마 보다가 왜? 라고 봐줘야죠. 근데 엄마들은 논리적 사고가 발달됐으니까 조금 이따 물어봐도 되지. 그땐 뇌가 다쳐요.
그럼 아이가 질문하는 그 순간은 바로 아이의 뇌가 열렸을 때네요.
그게 오래 안 간다는 거예요. 그 순간을 많은 엄마들이 놓친단 말이에요.
어. 야, 이것도 좀 엄마 입장이 돼보면 박사님 질문을 너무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네. 그렇죠. 특히 만 3세 전후에 끊임없이 질문을 할 때는요. 정말 속이 터지는 것 같이 질문을 끊임없이 답을 해주는 아이가, 그 아이가 천재예요.
어. 그러면은 그때는 엄마가 직업을 바꿔야 되겠네. 질문, 응답, 뭐 해가지고 그냥 와.
끝까지 질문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딱 입을 열지 못하도록 하면 이제 질문을 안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예를 들어 시장 갔다 왔어요. 마음 힘들게 왔는데 엄마 뭐야? 라고 했어요. 얘가 지금 그때 딱 우뇌가 열린 거예요.
음.
근데 엄마가 아 저리 가 저리 가 이따 물어봐. 엄마 지금 시장 갔다 정리해야 돼. 이따 안 물어봐요.
어.
뇌가 다쳤어요.
엄청나게 이렇게 힘들게 열린 뇌를 그리 힘들게 닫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엄마 이게 뭐야? 자, 그럼 오징어를 사왔어요. 이거 오징어야. 물에서 본 거하고 다르잖아요.
음.
만져보면 아까도 씻으면 되죠. 그걸 왜 못 만지게 하냐고요.
음.
촉감. 아까 했죠.
음.
운의 촉감. 만져봐야죠. 다리가 몇 개인지 세어봐야죠. 얼마나 수도 있고 다 그 안에 놀이가 학습이라고 그 안에서 다 있어요.
어.
그랬는데 엄마는 빨리 반찬해야 하고 저녁 해야 되니까 저리 가. 어떤 게 저녁 일찍 먹는 게 중요하냐? 아이 뇌 발달이 중요하냐?
야.
그 다음 엄마가 화장을 해. 어디 가야 되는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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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음.
저리 가. 엄마 보면 몰라 화장하잖아. 얘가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뇌가 열렸다는 신호예요.
어.
그럼 엄마가 그걸 알면 지혜로운 엄마 같으면 지금 엄마 화장해. 너도 해봐. 얘가 발라봐야 무슨 뭐 화장품 하나를 다 쓰겠어요? 너도 발라봐. 그러면서 그때서 얘가 이제 뇌가 열렸으니까 그때 들어가는 안 잊어버려요. 그래서 얘가 루즈도 알고 그리고 얘가 파운데이션도 알고 이제 몇 개를 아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알면 그때부터 얘가 화장에 관심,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화장만 하면 엄마 파운데이션 22호 발라라고 따라가서 자기도 바르면서 미적 감각이 뛰어난 아이가 되는 거고요.
어.
엄마가 시장만 갔다 오면 엄마 내가 뭐 있나 봐줄까? 오늘 뭐 사왔어? 그래서 그쪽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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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사람 굴려서 커지듯이 커지는데 아예 처음부터 엄마니까 저리가 엄마 보면 모르니 화장하잖아. 저리가. 그런 애들은 이거 만지는 거 아니야. 딱딱딱딱 끊으니까 뇌가 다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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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서 안 열리죠.
사랑하는 자녀가 질문하는 것 여러분 꼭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 오늘 이 아침에도 분명 여러분에게 질문할 거예요. 그리고 질문을 또 벌써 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놓고 중고등학생 되면요. 제가 말을 안 해요.
어.
<laughs> 이미 그 아이가 말할 수 있는 걸 다 차단했잖아요.
<laughs>
예를 들어서 말에도 각이 있는 거 아세요?
어.
자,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부인이 자꾸 남편한테 잔소리하면 남편은 점점점 부인한테 말하는 각이 좁아져요.
음. 어.
그런데 다른 여자 만나서 엄청 말을 잘해.
음. 어.
교회에서도 엄청 말을 잘해.
음.
집에만 오면 입을 닫아.
어.
저 인간이 말이에요. 집에서는 저한테 상담을 하라 그러면 그러죠. 어머니가 말할 때마다 닫고 말할 때마다 다 잔소리로 닫아놨잖아요. 그러면 남편이 집에서 말을 안 하죠.
음.
아이도 이렇게 저렇게 닫아놓으니까 중고등학생 되니까 안 하잖아요. 그 닫아놓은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음.
그거를 깨달아야죠.
오늘 이 아침 부모 멘토링 시간, 오늘 우리의 뇌를 열게 하라. 여러분, 뇌가 열렸을 때 우리가 잘 그 열린 뇌를 응대해주고 그 질문에 대해 답해줄 수 있는 지혜가 이 아침에 필요합니다. 박사님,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해 주시죠.
네, 자, 아이가 운동하고 싶어서 운동할 때와 엄마가 어거지로 운동하라고 할 때는 전혀 다르죠. 하고 싶을 때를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 하고 싶을 때 그때가 효과적인 거죠.
하고 싶을 때, 그 열렸을 때. 근데 참 박사님 현실적으로 이게 힘들 때가 있는데.
네. 그래서 자녀 교육은 미치는 것만큼 힘든 거예요.
<laughs> 박사님 미치는 것만큼 힘든 겁니까?
네. 네. 아, 이게 자녀교육 쉬운 것 같으면 누구나 다 박사 만들고 천재 만들죠. 이를 부두득 부두득 하루에도 12번씩 갈면서 만들어지는 게 자녀교육이에요.
네. 지금 방송가족 분들의 그 마음을 제가 대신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laughs> 자, 오늘 지금까지 두뇌학자 홍양표 박사님과 같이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 부모 부모 문자 보내주시고요. 오늘 정말 공감이 됩니다라고 하셨는데요. 샵 1069번입니다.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로 부모라고 보내시면 다시 듣기 유튜브 링크 주소를 보내드리고요. 여러분 또 좋아요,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추첨을 통해서 5분에게 엄마가 행복해지는 뇌습관 홍 박사님의 책을 기분 좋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함께 하십시오.